그리고 예, 예전에는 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개인적으로 이 얘기를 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 <laughs> 별로, 별로 유쾌한 기억이 아니니까. 그, 그 고통스러웠던 기억을 어떻게 왜 뭐하러 떠올려요. 이천구 년 말에서 이천, 그러니까 이천구 년 십이월 달이었어요. 십이월 말. 그것도 동업이었어요. 그리고 저는 그때 커피회사 소속이었고, 그때 어떤 시기였냐면 그 커피회사 직원들 중, 그 커피회사 직원들 중 한 명하고 그 사장님하고 둘이서 반반을 돈을 투집, 투자해서 매장을 하나 이렇게 오픈하는 이런 시스템이었어요. 제 차례가 된 거였죠, 그때. 그러니까 바리스타 대회를 한 두세 번 나갔을 때예요. 두세 번 나가다가 계속 안 됐어. 계속 막 떨어지고 뭐, 뭐 예선 탈락도 하고 뭐, 뭐 그래갖고, 아, 그냥 이걸로는 안 되니 그러면 나는 그냥 창업을 해서 돈을 벌어야겠다, 이 생각을 그때 번쩍 한 거예요. 사실 거기에 대해서 뭐 엄청 깊게 생각한 적은 없어요. 다만 이제 커피를 어떻게 하겠다, 이거는 명확하게 있었어. 왜냐면 나도 한, 한 사, 사 년, 오 년 됐을 때니까 그래도 내가 좋아하는 것들이 기준이 명확하게 잡혀 있잖아요. 그때 나름, 나름 뭐 자신은 있었어. 내가 그래도 그 회사가 이제 프랜차이즈 회사였으니까 뭐 공사 현장도 많이 다녀봤고, 공사가 어떻게 진행되는지도 봤고, 그리고 뭐 기자재가 어떻게 들어가는지도 알고, 그러니까 그, 그런 일종의 소스들이 내 주변에 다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오픈하기가 별로 어려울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어. 그 오픈하는 과정을 생각해보면 공사하는데 대략 한 달 반 뭐 이 정도 걸렸고, 투입된 비용이 정확하게 기억나진 않는데 얼추 한 삼억 정도 돼요. 다 합쳐서. 그러니까 적은 비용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십 년, 십일 년 전에 그 정도 비용 투자해서 카페 오픈했다 그러면 규모가 꽤 컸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그때 생각에는 아, 그냥, 그냥 이거 하면서 돈 벌고 살, 살면 되겠다, 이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이제 대구에 내려가서, 대구에 내려가서 거기서 매장을 오픈했죠. 네. 근데 내 대구에 연고가 없잖아. 그래갖고 거기에 뒤에 원룸을 하나 잡아갖고 이불 하나 들고 내려간 거예요. 우리가 처음 가오픈 형식으로 아직 카드 리더기가 안 될 때, 그때는 월세를 내니까 하루라도 빨리 오픈해야 그 월세를 충당할 수 있잖아. 그래서 카드가 안 되는 상황에 그냥 가오픈을 했어요. 그냥 현금만 받은 거야. 그래, 그렇게 해서 첫날 꽤 바빴다고 생각했는데 첫날 매출이 딱 봤더니 삼십만 원. 삼십만 원.
그래서 첫날 그렇게 삼십만 원을 뽑고, 이제 겨울이, 한겨울이잖아요. 한 일, 이, 삼월, 일, 이, 삼월 이렇게 해서 매출이, 월 매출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긴 했어요. 그래서 아, 이게 조금 있으면은 자리를 잘 잡겠다, 이 정도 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러다가 사월 달에 하루 매출이 막 백만 원, 월세 이백만 원짜리 카페에서 그 직원이 나와서 머리를 묶을 시간이 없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객관적으로 좀 유리한 고지에 있긴 했어요. 왜냐면 코-, 그 브랜드 자체가, 그 브랜드 자체가 이미 많이 알려져 있는데, 어, 이거보다 더 고급스러운 럭셔리한 브랜드가 하나 더 런칭을 한대, 이런 소문은 이미 대구에 퍼졌었거든요. 돈을 꽤 벌었어. 직원들한테 보너스도 주고, 저도 그때 처음으로 돈을 백만 원인가? 를 가져갔어요. 그러니까 내가 회사에 소속돼서 받는 월급 외에. 그리고 저 아직도 진짜 그, 그, 그때가 잊혀지지 않는데, 그 사월 마지막 날 백이십만 원인가 백삼십만 원 매출을 올리고 막 이제 오월 달이 막 기대된다 이러면서 오월 일일이 딱 되는데 오월 일일이 월요일이었어요. 십오만 원. 거짓말처럼 바닥을 찍은 거예요. 아무리 생각해도 처음에는 그 이유를 모르겠는 거예요. 돌아와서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그때 사람들이 대부분 차를 갖고 왔어요. 그러니까 네 명 오면 차 네 대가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거기 주차가 여덟 대밖에 안 되잖아요. 여덟 대밖에 안 돼. 그럼 네 칸이 차고 그 다음 팀이 몇 명, 몇 팀만 더 와도 여덟 대가 꽉 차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주차 갈등이 엄청 심했어요. 싸움도 많이 났어요. 그래서 주차장 근처에서. 그러니까 일, 이, 삼월, 한 사월까지 첫, 첫 분기 한 사, 네 달 동안 그걸 제대로 인지하지 못한 상태에서 그냥 회-, 매장이 막 굴러간 거예요. 그러니까 주차 갈등이 막 생기니까 사람들이 안 올 거 아니에요. 그거 간다. 그럼 거기서 만나자 이랬는데, 아, 거기 주차하기 좀 어렵고 이러면 안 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유월 달쯤 돼서 제가 전략을 바꿨죠. 제가 주차를 하기 시작했어요. 유월 달, 칠월 달부터는 조금씩 매출이 오르긴 올랐어요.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오르진 않았겠지. 근데 아무튼 오월 달에 되게 불가사의하긴 했어요. 그리고 한 칠월, 팔월? 팔월쯤 돼서였나? 다시 매출이 막, 막 꼬꾸라지기 시작하는데 그때는 정말 원인을 모르겠는 거야. 그러니까 오월 달 마이너스, 유월 달도 거의 마이너스에 가까웠고 칠월 달도 거의 못 벌었어요. 근데 하지만 매출은 그래도 오르긴 올랐어. 한 어영부영 다 치면은 한 이백만 원 남았던 것 같은데 오월 달, 유월 달 생각하면은 이제 번 돈이 없다고 봐야 되는 거지. 팔월 달에 다시 매출이 꼬꾸라지는 거야. 그 나중에 봤더니 그 저기 차로 한 이십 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카페가 안 오픈을 했다는 거야. 근데 이십 분 거리에는 다른 상권 아니에요? 그죠? 우리는 다른 상권이라고 생각하잖아. 내가 여기 매장을 오픈했는데 저기 이십 분 거리에 다른 카페 오픈한다고 내 매장 매출이 줄어들 거라고 생각 못 하잖아.
설마 그것 때문에 매출이 떨어졌을까 하고 그 매장을 가봤다? 주차장이요. 차 한 백 대는 들어가겠더라고요. 생각해봐요. 차를 갖고 다니는 <laughs> 사람들이 주차하기 힘든 나한테 오겠어? 주차하기 쉬운 거기 가겠어? 커피 맛과 상관없이 거기 갈 거 아니에요. 그리고 거기 다 빨아먹는 거예요. 거기 모든 사람들은 손님들 거기서 다 빨아먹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당연히 타격이 있었던 거죠. 그 팔월부터 구월, 시월까지 계속 박박혔어요. 그래서 시월 달쯤 돼서는 이제 안 되겠다 이런 얘기들이 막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것과 관계없이 제가 가장 어려웠던 지점이 뭐였냐면 직원과의 갈등이었어요. 그러니까 막 바 뒤에서 막 뒤 뭐 주방으로 들어가고 막 싸우고 막 이런 걸 보는데 그 가운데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 갈등 때문에 중간에 종국에는 몇 명 그만두고 사람 새로 뽑고 못 견디면 나가고 그래갖고 중간중간에 물갈이가 많이 됐어요. 그래서 십일월 달쯤 돼서는 이제 이렇게 손을 한 곡 못하겠다. 망했다 이거. 카페 새로 할 사람들한테 이 매장을 넘기자 이런 얘기를 대표님하고 나누기 시작했고, 그렇게 해서 몇몇 물색을 하다가 한 분이 자기가 그러면 운영하겠다. 그래서 그 인테리어 한 그 비용, 그러니까 우리가 투입한 비용을 다 받을, 다 받긴 어렵고 거기서 좀 협상을 해서 일월 달에 정리를 한 거예요. 그, 그 매장 새로 오픈을 했죠. 근데 이제 여기에 또 문제가 하나 있었던 게 일월 달에 그럼 정리할 때 직원들은 어떻게 됐을까? 그 이 양반들을 뭐 본사로 뭐 원래 본사로 올리네 마네 막 이러다 뭐 이러다가 종래는 그게 다 없던 일이 됐어. 왜냐면 갈등이 너무 심했거든. 어, 가운데 낀 나는 이제 어떻게 해야 이분들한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그냥 십오일 날 문을 다 닫아버리고 그냥 다 공중분해 된 거예요. 막판에는 막 나한테 전화해갖고 막 쌍욕하고 막 이런 분들도 있었어요. 제 매장 스토리에. 그리고 그때 그리고 그때 망하고 문 닫고 나서는 그냥 기분만 나빴어. 그냥 기분만 나쁘고 아 씨, 진짜 두 번 다시 이거 이 짓 안 한다 내가 이런 생각만 하고 있다가 이거 프릳츠를 준비하면서 그때 생각을 좀 다시 해봤었어요. 근데 왜 그랬을까? 뭐가 문제였을까? 근데 그때 내가 느낀 건 나는 너무 고통스럽다. 내가 그 일을 하는 놈인데 하면서도 막 죽겠다는 생각이 막 들게, 드는 거예요. 그럼 그게 전달이 안 됐겠나? 최근에는 그런 생각을 좀 해요. 최근에.